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인사를 좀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우리 앞에 분에게도요, 뒤에도요. 예. 우리 정우 사랑해요. 반가워요. <laughs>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늘 있기를 바라고요. 벌써 11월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마음도 졸이고 또 여러 가지 제약도 많았었는데 어느덧 11월 달이 되어서 교회로서는 11월이 회계년도 마지막 달입니다. 그리고 2021년이 그렇게 그렇게 넘어가네요. 어떠셨어요? 2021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사셨겠지만은 또 아쉬운 부분들도 이렇게 남아있지 않나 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은혜들은 늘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늘 이렇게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영락교회 개척하고 목회를 하셨던 한경직 목사님이 한 번은 이런 설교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38선을 넘을 때 안 믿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지만 믿으면서 넘어온 사람은 많은 기도를 하면서 넘어온 줄로 생각합니다. 영락교회가 실은 북한에서 넘어온 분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교회거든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38선을 넘어올 때에 마음에 결심한 일도 많고 작정한 일도 많고 문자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원을 하면서, 소원이죠. 소원을 하면서 넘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위기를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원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잠깐 우리의 생활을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가 38선을 넘어올 때에 마음 한가운데 결심한 하나님과의 약조를 얼마나 그대로 실행하였는가? 우리가 맨 처음 38선을 넘어와서는 누구나 다 같이 피난민이었습니다. 다 똑같이 집이 없고 생활에 위협을 받는, 내일 어떻게 살는지 알 수 없고 장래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는 똑같은 운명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그런 때는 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활을 안정시켜 주시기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후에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생활에 안정을 얻었고 물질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축복을 얻은 이가 많이 계신 줄 압니다. 우리가 피난민으로 처음에 왔을 때 기도하던 그 생각, 그 소원대로 얼마나 실행하였습니까?
우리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얘기하죠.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전혀 다른 거지요. 사실 생각해보면 38선을 넘을 때 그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넘었을까요? 목숨 걸고 넘었잖아요. 그리고 살려만 주신다면, 남한에 가서 살 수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돌리며 살겠습니다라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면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우리의 길을 무난히 이 38선을 넘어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얼마나 많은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며 그 길을 건너왔을까요? 우리의 삶을 살펴봅니다. 우리는 누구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어요. 여기 은혜 없이 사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모두가 은혜 가운데 살고 있지요. 자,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들의 돌봄 속에 은혜 안에 살았습니다. 사회의 보호를 받기도 하고요. 또 대한민국이라는 이 국가의 보호를 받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자연을 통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은혜를 입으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호흡을 하고 있는 것도, 오늘 아침 여러분들이 먹고 나오는 그 음식들도 다 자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되어진 겁니다. 오늘도 굶주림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면서 오늘 아침도 어떤 분들은 먹을 게 없어서 굶고 온 게 아니라 먹기 싫어서 굶고 오지 않았어요? 그렇잖아요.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데 과연 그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 우리의 감사는 어떤가? 사실 오늘 스가랴서를 우리가 이제 2주 동안 새벽과 수요일, 금요일에 계속 읽어갈 겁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스가랴서 1장 1절부터 여기 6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특히 지금 스가랴가 백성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과 그리고 그 행함에 대하여 조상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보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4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선포하고 말씀을 했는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예 느낌이 어떠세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에 미국의 노예에 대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Uncle Tom's Cabin이라고 하는 그런 그 소설 속에도 그 노예들에 대한 그 혹독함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데, 여러분, 애굽에서의 노예들은요, 이 공사 현장에 전부 다 강제 노역을 했어요. 그때 당시 람셋이라든지 국고성을 짓는데 히브리 노예들이 동원이 됐고 거기에서 채찍에 맞아가면서 그 일을 감당했어요. 아마 그들이 나름대로 저축하면서 풍요로운 생활을 꿈꾸면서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먹을 것 그들이 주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주 기본적인 것, 생존에 필요한 만큼만 먹고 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때 그들이 무엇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이 고통에서 벗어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고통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모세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해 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굽의 노예 생활하던 그들이 하루아침에 그 애굽 땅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 애굽 땅을 떠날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 마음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떠날 때의 기쁨, 그 떠날 때의 감사, 그 행복, 그건요, 그 어떤 것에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이었을 거예요. 근데 얼마 못 가서 그들은 그 민수기 11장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으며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그때가 그립다는 거예요. 그리워요? 우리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미치고 환장할 일이에요. 안 그런가요? 그렇게 힘들다고, 그렇게 부르짖어서, 그렇게 애태워서 건져냈더니 기껏 하는 얘기가 그때가 좋았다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 그럴 때가 있지요. 가끔 이제 어떤 분들은요, 보리밥, 요즘에는 보리밥이 별로 유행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옛날에 보리밥 먹었던 때를 기억하면서 추억으로 맛있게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요, 지겨워서 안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 생각하면요, 너무 가난해서 너무 힘들어서 생각하기도 싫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 말이 맞을 거예요. 근데 지금 풍요로우니까 그때를 추억할 수는 있겠지요. 근데 그때로 돌아간다고 하는 거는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 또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그들이 광야 생활을 40년 합니다. 광야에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리고 뭘 즐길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광야 그 먼지 풀풀 나는, 낮에는 뜨거워서 견딜 수 없고 밤에는 추워서 견딜 수 없는 그 광야를 지날 때 아마 그들은 늘 꿈꾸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 마음에 늘 품으면서 언제 그 땅에 정착하여서 우리 집을 짓고 거기에서 평안하게 살 수 있을까?
광야 생활할 때 그것을 꿈꾸며 살았는데 마침내 그것을 얻었어요. 신명기 6장 10절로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여러분들 혹시 우리 연세가 많으신 분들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전에 서울이나 인천에 올라와 가지고 시골에서 올라와서 정말 살기 어려웠잖아요. 먼저 올라온 친척이나 또 자녀들 때문에 올라왔는데 사골세방에 살면서 꿈이 뭐예요? 좀 매월 지급하는 이 월세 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전세로 좀 옮겼으면 좋겠다. 전세살이 하다가 내 집 하나 장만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것이 성취됐을 때의 그 기쁨, 그 행복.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알았던 거예요. 광야에서 그렇게 방황하던 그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집 짓고 농사 지으면서 그 행복했던 시간들. 근데 그 행복이 얼마 못 가더라는 거예요. 얼마 안 가서 그들은 죄를 범했고 악을 행했던 거예요. 여호와를 떠났고요. 우상숭배에 빠졌고 불의를 행하면서 살아갈 때에 오늘 스가랴서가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촉구했는데 그들은 말을 듣지 않았어요. 결국 선지자들이 선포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를 발하였고 예루살렘이 다 무너지고 성전도 다 파괴되고 결국 몇몇 사람들이 어디로 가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잡혀갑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 그 생활은 또 어땠을까요? 시편 137편에 보면 포로 생활하던 때에 그때 이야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강변은요, 사람들이 없는 곳이에요. 그곳에 그들끼리 모여가지고 우는 거예요. 별로 말도 안 했을 거예요. 그저 모여 앉아가지고 얼굴 보고 앉아서 조금 앉아있다 보면 그저 눈물만 나오는 거예요. 옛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런데요, 이 슬픔이, 이 외로움이, 이 고통이 기쁨으로 변합니다. 시편 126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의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그 기쁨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왔어요. 올 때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우리도 우리 고향에 간다. 일제시대 때 일본의 징용으로 끌려가고 저 북해도에 아니면 저 남방군도에 끌려갔던 많은 우리나라 국민들 해방되었다고 돌아올 때 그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나 집에 가. 그 기쁨과 그 감사를 가지고 유다 백성들이요, 예루살렘에 왔어요. 근데 여러분, 이 스가랴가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렇게 꿈꾸며 꿈꾸듯 웃음이 가득하고 찬양이 찬 상태로 돌아왔던 바로 그 사람들이에요. 바로 그 사람들, 지금 한 20년 된 거예요. 20년도 채 안 된 거예요. 바로 그 사람들 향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물론 그들이 그렇게 와서 그들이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그런 나라를 이루겠다고 꿈을 안고 돌아왔는데 성전을 건축하다가 방해 때문에 멈추어서 벌써 16년째에 이르고 있습니다. 먼저 학개 선지자가 나타났어요. 학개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축 처져 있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산에 가서 나무를 베어다 성전을 건축하세요. 성전은 저 한쪽에 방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데 열매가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농사를 지었는데 그 농사가 풍족하게 풍년이 들었습니까? 아니면 당신들이 일하고 있는 그 일들이 잘 됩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힘들지 않습니까? 일어나서 먼저 성전을 건축하세요. 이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었어요. 또 그 백성들이요, 마음이 많이 무거웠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무거운데 이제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이야기를 했느냐면, 아, 이거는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니야. 좀 더 있다 하자. 근데 학개 선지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라는 거예요. 스룹바벨과 예수와 그리고 백성들이 모여서 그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시작한 그 다음 달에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있어요. 첫째는요, 이 스가랴 선지자가 조상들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자, 애굽의 노예 생활하던 그들이 유월절을 통해서 거기서 해방될 때의 그 기쁨, 그 은혜. 근데 얼마 못 갔다는 거지. 광야에서 40년 살 때에 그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보면서 가서 마침내 그 땅을 얻었는데 거기서 얼마나 평안했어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살며 살았어요. 결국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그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또 힘들었어요. 네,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그 기쁨 가운데 돌아온 공동체가 바로 지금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바로 그 공동체. 근데 학개 선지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라는 거예요. 스룹바벨과 예수와 그리고 백성들이 모여서 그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시작한 그 다음 달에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있어요. 첫째는요, 이 스가랴 선지자가 조상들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자, 애굽의 노예 생활하던 그들이 유월절을 통해서 거기서 해방될 때의 그 기쁨, 그 은혜. 근데 얼마 못 갔다는 거지. 광야에서 40년 살 때에 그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보면서 가서 마침내 그 땅을 얻었는데 거기서 얼마나 평안했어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살며 살았어요. 결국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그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또 힘들었어요. 네, 하나님께서 또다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그 기쁨 가운데 돌아온 공동체가 바로 지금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바로 그 공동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기록하는 거예요. 역사를 기록하는 겁니다. 기록하는 이유가 뭐예요? 자녀교육이에요. 자녀교육. 예를 들면 유월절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유월절이 있을 때 그걸 기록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광야에서 여호수아가 나가서 아말렉과 전쟁을 하는 것, 모세는 산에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전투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기록해서 여호수아의 귀에 들려주라는 거예요. <coughs> 전쟁에 나가서 싸운 사람은 이게 하나님의 도우심인지 잘 모를 수 있다는 거지. 요단강을 건넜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런 말씀을 해요. 요단강 가운데 있는 돌 12개를 꺼내다가 어디에다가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놓고 거기 세워놓으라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자녀들이 물을 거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그러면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셔서 이 요단강을 건너게 됐는지 가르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그거예요. 성경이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거예요. 그 사건들을 기록해서 후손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스가랴는 조상들이 행하였던 것을 보고 배우라는 겁니다. 그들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근대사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이조 말기 어떤 상황이었는지, 대한제국 시절에 일제강점기 때 6.25 전쟁, 그리고 50년대 60년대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던 그런 세월을 우리가 지나왔는데 오늘 좀 잘 살게 됐다고 그때에 그 어려웠던 시절을 잃어버리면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들이 모여 사는데 처음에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있었던 것들을 자녀에게 이야기해 줘야 돼요. 그래서 가족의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가 성경은 책으로 기록되어 있고 가족사가 민족사가 되고 역사가 됐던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가 1976년에 개척이 돼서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오래도록 신앙생활 하신 분은요, 옛날에 은혜가 있었던 그때를 이야기해 줘야 돼요. 후배들에게, 새로 세워지는 집사님들에게, 새로 세워지는 권사님들에게, 안수 집사님들에게, 그리고 새로 세워지는 장로님들에게 교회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교회에 어떻게 함께 했는지, 힘들 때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 왔는지, 잘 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지, 그때 어려움은 왜 우리에게 어려움이 왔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이 스가랴 선지자는 조상들을 바라보고 거기에서 교훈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그냥요, 지금 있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 갈 길을 잃어버려요. 성경은 다름이 아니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길을 제시해주고 있는데 다름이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행하셨고 어떻게 그들을 이끌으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는지 아니면 불순종했는지, 순종할 때의 결과와 불순종할 때의 결과들을 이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잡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죠. 핵심 말씀은 이거예요. 내게로 돌아오라. 우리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지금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그 기쁨 가운데 돌아왔던 이 사람들, 벌써 마음이 헤어진 거예요. 벌써 마음이 감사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냥 현실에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만 그 마음에 있는 거예요. 아마 누구한테 상처받고 누구한테 어려움을 당했는데 그것을 풀지 못하고 여전히 그 아픈 마음으로. 근데 조금 더 전에 생각해보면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 어떤 마음으로 돌아왔는지 그 마음이 벌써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스가랴 선지자는 말해요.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 여호와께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말씀이 뭘까요? 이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나요? 아니면 이들이 우상숭배에 빠졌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여러 가지로 묵상해 봅니다만 그 중에 한 가지는 우리의 삶의 중심축을 하나님께 두라고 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돈인가? 인간관계인가? 아니면 내 생활의 평안인가? 뭐 여러 가지로 찾을 수 있겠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주의 백성들에게 스가랴 선지자는 분명하게 말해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가 우리의 삶의 중심축에 있어야 된다. 농사를 짓든 양떼를 몰고 다니든 집을 짓든 아니면 학교에서 배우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도 여호와 하나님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거를 중심으로 돌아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떠나지 말고 늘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늘 보여주셨어요. 그거 바라보고 가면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요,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를 기억하면요, 어려움 극복할 수 있어요. 은혜를 기억하면요, 힘든 일 감당할 수 있어요. 은혜를 기억하면요, 상처받은 것 금방 치유돼요. 근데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요, 상처가 깊어져요. 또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요, 악한 길로 가는데 쉽게 빠져버려요. 감사가 있을 때 회복이 되고요, 감사가 있을 때 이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슴 속에 감사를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를 품고 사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요, 우리 성도를 보면서 감사하고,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 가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게 호흡이 있는 것도. 저는 가끔 새벽에 일어나서 눈 뜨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오늘 또 하루를 주셨구나. 너무 감사해요. 그 아주 친한 친구도 자다가 아침에 사모님 일어나서 보니까 간 거예요. 일어나야 되는데 안 일어나는 거예요. 또 아침에 우리 인사하잖아요. 잘 갔다 올게. 근데 돌아보지 않는 사람들도 많아요. 나 갔다 올게. 안 와요. 갔다 온다고 약속했는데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하루하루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있을 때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교회 건축이요 힘들어요? 여러분, 은혜가 있으면 쉬워요. 코로나 어려워요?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감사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with 코로나 오히려 더 어렵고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사실 우리 교회는 교회를 통해서 감염되지 않아요. 감염된 사람이 와도 그 사람으로 끝나요. 근데 교회 가면 감염된다고 두려워하거든요. 사회가 워낙 이제 조장을 했고 또 교회도 몇몇 교회들이 그런 모범을 보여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두려워하고 꺼리는데 염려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옮기지 않으면 돼요. 밖에서 옮긴 거를 가지고 와도 여기서는 퍼지지 않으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스크 잘 쓰시고요. 우리 교회에서 아직은 식사를 하지 않으니까 식사하면서 번지지도 않을 거예요. 자, 일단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스가랴서를 읽으면서 첫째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고 하는 두 가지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요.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축으로 삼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라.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하여 늘 감사로 반응하면서 살라.
아멘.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에도 여러분의 삶에 늘 감사가 있기를 바라고요. 뿐만 아니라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하는데 스가랴를 읽으면서 여호와께로 여러분의 삶을 계속해서 초점 맞추고 함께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